벚꽃 저거 비 온 다음에 쓸기 힘든데. <laughs> 야, 씨, 이건 용이잖아. <laughs> 용을 상대하라 하네? 나 사람이야. 야, 사람이라고. Oh my god. 어떻게 잡아 얘를? 근데? 어떻게 잡아? 아! 오! 다음. 잠깐만. 에이야, 에라이. 오호! 한 번 더. 에. 아. 오반데. 에라이 차. 다음. 점프요. 2단. 파이어. 마지막 한 번. 체간 가능. 체간을 다 인살 가능. 와, 야, 마마마. 저 있다, 저 있다. 저 좀 먼데? 좀 많이 먼데? 큰일 났다. <laughs> 됐다. 지금! 가라! 된 거야? 오! 재밌다, 얘. <laughs> 얘는 멋있어서 좋아. 와, 이거야? 얘는 어떻게 싸워야 되냐? 아, 전진을 해야 되네. 얼마큼 하는 거야?
근데 어우, 어우, 어떻게 때려 얘를? 아, 오긴 오겠는데 얘를 어떻게 때려요? 아니요? Frame drop, frame drop. 이거 어떻게 싸워? 에이, 사기지 이건. 아, 아니. 이제야 뜨네? 그냥 버티는 거구나. 쉽네 그럼. 아, 안돼! 프레임 드랍 공격. 와, 이건, 와, 이거 진짜 프레임 드랍 공격 너무하다. 아, 빨리 앞으로. 와, 이건 어디다 써니? <laughs> 연출 실패. 아, 한약 드시고 앞으로 가요? 점프 올라가서 발사! <laughs> 가면 되는 거야? 이거 죄송. <laughs> 호잇. 음에 잠깐만 빌릴게요. 생각보다 쉽고 생각보다 재밌는 보스였어. <laughs> 우리도 쉽게 만들려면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보스였어. 재밌었어. 최고야. 액룡의 눈물. 웬 누구야? 아, 이신이다.
一心様、何があった。
一心様は病にて見まかられました。
헐.
そうか。
꽤 건강했는데?
それを察知したのでしょう。ナイフの軍がその機に乗じ、この城に攻め寄せています。
巫女様は。
これを。
어? <clears throat> 아, 도망가고 있다고?
この鍵、巫女様は城外への抜け穴か。
はい、狼殿。月見楼がある水の手郭の堀、九郎様はその抜け穴から城外へ脱し、
わかった。
오케이.
一心様の命にて、夜鷹の衆が目印ののろしを屋根上に置いています。
그치, 술 때문인 것 같아.
夜鷹ののろしをたどり、九郎様を追ってください。
일단 가기 전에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요. 내가 왔다. <clears throat> 뭐 암튼 향은 피어났고 할 거 다 하고 이제 남은 애가 내가 아는 개뿐인 건가? 응. 피 부족해지면 잡을 거야. 안 잡을 거야. 가자. 맞아, 여기였어. 왠지 선택 보스일 것 같았어요. 필수는 다 한 것 같았어. 여기서 내가 팔 뜯겼어. 이제 내가 뜯어줄 차례인가?
黒様。
헉? 누가 뵀어? 양심도 없게?
久しいな、巫女の忍び。見よ、不思議のもう一振りよ。
어떻게 구했대?
健一郎殿、そのようなものでは決して芦名の命運は変わりませぬ。
응?
狼よ、竜印など誰の手にもあるべきではないのだ。苦労をかけるな。
에? 지금까지 해준 게 얼만데.
御意。
실망이라니.
参る。
내가 해준 게 얼마나 많은데.
ああ、しまいとしよ
그래, 저 불사베기는 계속 뽑혀있네? 부럽다. 난 못 뽑는데. 좀 부럽다.
う。俺がアシナを生かす。
오, 뭐야. 아니, 저거 되는 거야? 아, 찌르기네. 오케이. 아. <laughs> 데미지 너무 센데?
ああ、そうだ。その力だ。
아, 얘도 찌르기. 아, 오케이. 달라진 게 없네, 얘. 아. 내 실력이 달라졌네? <laughs> 오케이. 핫, 핫. 옷. 옷. 발도! 좋아. 아. 아, 왜지? 왜 안 됐지?
俺にもなすべきことがある。さらばだ。
기다려봐. <laughs> 너 거기 딱 기다려. 바로 2패 간다. 쉬운데? 근데? 공속만 좀 빠르지 애가 할만할 것 같아. 아니, 저 녀석 보소? <laughs> 하, 오이 따위 필요 없어. 1문자만 있으면 돼 나에겐.
俺がアシナを生かす。
머리! 머리! 앗, 둘, 오, 하나, 둘, 헛, 헛, 아, 느려 너. 너 파괴승이랑 비교하면 너무 느려. 아. 오씨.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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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얘 너무 느린데? 파괴승이랑 비교하면? 머리!
踏みにじらせはせんぞ。
머리!
기 모아서 머리! 머리. 아, 두 번이지? 머리, 이 자식아. 머리. 피하시고, 머리! 머리. 쉬운데? 가라? 약하다, 너. 뭐야, 얘도 용 먹은 거야?
俺は結局何もできなかった。だが
응?
竜院がこの国を生かす。
네 조부님 죽었는데?
これでアシナの夜は明ける。
응? 응? 왜 자살을 하지? 오!
哀れな孫の最後の願いじゃ。
<laughs> 저기요? 말이 된다고 하세요?
わしはこのアシナをよみがえらせねばならぬ。
아니, 왜 부활을.
故にセキロ、お主を切るぞ。
워. <laughs> 어이가 없네.
参れ、セキロ。
Yes. 센데? 오. 오우. 아파, 아파. 핫! 두 번? 와, 못 막아, 못 막아, 이거. 근데 그 일문자 저도 있습니다. 와. 파악이 안 된다, 얘는. 오, 무서워, 무서워. 나도, 아! 보고 배우시네요, 역시. 역시. 창시자. 와, 검성이다, 진짜. 이게 말이 되나? 핫! 핫! 아, 핫! 핫! 어우, 와, 빨라. 얘는 빨라.
와, 무슨 때리면서 전진을 하는데 <laughs> 저런 게 되는구나. 살다 보니까 별의별 걸 다 보네 이거. 때릴 수가 없는데? 와, 잠깐만, 세 번 죽여야 돼 얘? <laughs> 씨. 장난하세요? 세 번 실화야? 겐이치로 어떻게 잡아? 아, 겐이치로 그냥 호구였네. 핫, 아.
迷えば破れる。
그러게, 망설이니까 <laughs> 패배당했다. 마셔 마셔. 호야! 하이 하이 따이샤. 오케이, 좋아요. 와, 뭐예요? 오메메메메? 워토? 뭐야 저? <laughs> 와주시네? 오. 핫. 아, 잠깐. 오. 아니, 이거. 빡센데? 와. 오야, 로곤이 왜 풀려? <laughs> 아니, 로곤이 왜 풀려? 됐다, 됐다. 아, 그냥 슈퍼아머네, 이거. 답이 없다.
아차! 와, 사거리. 워타! 와, 이건 아니지. 야, 이건.
迷えば破れる。
근데 여기 총이 있는 시대였어? 저런 총이? 저런 총은 탱탱탱탱에 찌르기에. 좋아. 맞고 평, 평, 컷! 오케이, 3패. 하지만 나 부활 없음. 가까이 가 그냥. 번개 바로 안 하시네? 해주는 거 아니었어? 아! 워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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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안 돼! 안 돼! What? 죽어 주세요. 갈 데 없지 너. 이걸 막 이걸? 이거? 와탓? 와탓? 먹고. 와, 이걸? 마슈. 파! 와타타! 와, 뒤질 뻔. 핫! 핫!
아! 찌르기인데. 팟차! 먹어요? 아, 이게 피해졌구나. 헛! 화차. 잠깐. 됐어. 헛! 막아, 이건. 으짜! 됐어요? 와차!
迷えば破れる。